안녕하십니까, 환장입니다.
안녕하십니까, 펜더입니다.
돌아오는 유월 십일은 신미양요 백오십 주년을 맞이하는 날입니다.
교과서에서 짧게 언급되던 신미양요가 나름 친숙하게 다가온 건 드라마 미스터션샤인 때문일 겁니다.
울분과 서름이 가득한 오프닝 화면을 장식한 건 바로 수자기였습니다.
이번에 저희 건들건들은 국외소재문화재재단과 함께 이 유명한 깃발에 관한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. 저희들은 지난 백오십 년 동안 이 깃발이 어떤 길을 걸어왔는지에 대해 담담히 접근해봤습니다.
누군가의 기억 속엔 단순한 깃발이겠지만 단순히 잊혀진 깃발 하나만은 아닐 겁니다. 그 깃발에 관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.